에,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금성산 다보사 지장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다보사는 전라남도 나주시 경형동 금성산에 있는 고찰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팔 교구 본사인 백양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육백육십일 년, 그러니까 신라 문무왕 일 년에 원효가 창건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 지장전에는 아주 이렇게 달필로 잘 썼는 주련 사진 넉 장이 있는데 내가 실수를 해서 한 장을 까먹, 잊어먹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어, 그러나 그 내용은 알고 있으니까 한 줄 한 줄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봅니다. 그러면 읽어봅니다. 지장대성 위신력이라. 에, 지장은 지장보살을 말하는 거고, 대성은 지장보살이 큰 성인이라 하는 뜻으로 대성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건 지장보살님이다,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위신력이란 말은 위엄과 신통력을 갖춘 힘을, 힘을 가지고 있다. 위엄과 신통력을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진 지장보살이다. 그런 뜻인 때문에 이걸 정리하면은 지장보살님의 크나큰 위신력이여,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항하사급 설난진이라. 항하사급이란 말은, 항하란 말은 인도의 갠지스강이라는 뜻입니다. 갠지스강에 있는 모래알만한 겁이라는 뜻이래요. 이 겁은 뭐냐 하면은 한없이 긴 시간을 일겁이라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은 가로 세로가 사십 미가 되는 큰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 위에 삼 년마다 하늘에 천사가 내려와서 춤을 출 때 그 옷깃에 끌려서 바위가 다 떨어지는 그 긴 시간을 일겁이라 합니다. 그런 겁이 인도 갠지스강의 모래알만큼 많은 겁 동안 설해도 난진이라, 다 설명하기는 어렵도다. 그런 말입니다. 하도 지장보살님의 위신이 커서 가지고 그걸 그렇게 긴 시간을 설명해도 다 설명 못한다. 좀 과장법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억겁을 두고 설명해도 다 말하기 어렵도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 그렇지만은요, 그걸 견문첨례 일념간, 그런 설하기 어려운 지장보살이지만은 견문첨례, 보고 듣고 어, 예를 올리는 일념간, 한순간에도, 그런 말이, 잠깐 동안이란 말입니다. 일념간은. 그래서 이걸 정, 정리하면은 잠깐만 보고 듣고 예배만 하여도 이익 인천 무량사라. 이익 인과 사람, 사람과 하늘에 이익된 일 무량하게 많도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인천에 이익된 일 무량이 많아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를 따라서 해석을 해보면 에, 지장보살님의 크나큰 위신력이요, 억겁을 두고 설명해도 다 말하기 어렵도다. 그러나 잠깐만 보고 듣고 예배만 하여도 인천에 이익된 일 무량이 많으라. 예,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 시간에는 금성산 다보사 지장전에 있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